유튜브 학교를 인하여 여러 유튜브에 관한 것들을 많이 배우고 이렇게 영상도 올려보고 해서 매우 좋았습니다.
그 시험 때문에 많이 못 나왔지만 어느 정도 배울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 다음에 이걸 또 한다면 무조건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올려보는 게 재밌었습니다.
이런 유튜브 스쿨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 데서나 막 들을 수 없는 그런 강의라서 되게 조금 우와 신기하다 하고 왔는데 정말 많은 걸 배워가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스쿨 와서 유용한에 알아서 많이 좋았고 활동적인 부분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음.
유튜브 학교를 통해서 더 많은 유튜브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일 보기만 했던 유튜브를 이렇게 수업으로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신기하고 좋았고요. 제가 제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영상을 올린다는 것 자체 하나에 저는 많은 뿌듯함을 느꼈어요.
기간이 이번 교육이랑 좀 많이 겹쳐서 많이 배우진 못했지만 그래도 결국에 유튜브라는 매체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배우고 알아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유튜브에 대한 썸네일 채널 아트 같은 제작을 해서 재밌었습니다.
우선 유튜브 스쿨을 하게 되어서 유튜브에 대해서 몰랐던 점들, 계정 만드는 법하고 동영상 업로드하는 법을 알게 되었고, 다소 촬영 같은 부분에선 미흡해서 아쉬웠어요.
음.
전반적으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유튜브 스쿨을 등록하면서 솔직히 이거 할 때는 그냥 솔직히 하기 싫고 귀찮고 했는데 막상 이게 따라 나오니까 유튜브에서 유튜버들의 어떤 고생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썸네일이랑 유튜브 편집하고 배워서 아주 재밌었습니다.
모든 수업이 재밌었고
특히 어떤 수업이 재밌었어요?
전체적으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 유튜브 편집 방식, 그리고 자막 방식, 막 그런 거.
음.
또 제가 몰랐던 카드 넣는 것도 배우고 좀 많이 유용했어요.
음. 음. 오, 고맙습니다.